네, 안녕하세요. 저는 라팩터의 나윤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이슨류닷넷 류청희입니다.
머리 허연 사람 둘이서 모여서 뭐 하는지 여러분 궁금하실 것 같아요. <laughs> 사실은 이거 저희가 같이 한번 해보자고 제가 제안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류청희 저널리스트가 사실은 알고 있는 게, 우리 류청희 평론가 맞죠?
아, 예.
네, 우리 류청희 평론가가 정말 이 자동차에 대한 조예도 깊은데 사실 그걸 또 이제 옛날 히스토리부터 해가지고서 이 이야기를 그냥 꾸역꾸역, 꾸역꾸역도 아니다.
네.
꼬깃꼬깃, 이거 아니다. 뭐라 그래야 돼, 그럼?
예, 뭐 꾸역꾸역도 좋고 고기고기도 <laughs> 좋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탄탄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밀도감 있게 만들어내는데 정말 그 알맹이가 많거든요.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저희가 옛날에 그 파자 클래스라는 데에서 이제 오프라인으로 했었던 적이 있었고, 그때 이제 정말 그 장족의 발전을 하는 그런 모습을 봤었기 때문에 그냥 묵히기가 아까웠어요. 그리고 얼마 전도 아니구나, 한 2년 됐나요? 그때 그 이동희 칼럼니스트하고 자교방이라는 거 했었잖아요.
네.
그래서 그때도 사실은 그게 좀 더 계속 됐으면 좋겠다 했었는데, 그게 좀 뭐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세상 일이. 그래서 일단 제가 그냥 요즘에 사실 조금 저도 직업이 한 80% 날아가는 바람에 한가했기도 했고, 그리고 우리 청희 씨하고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었던 차에 한번 해보자 라고 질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앉아 있고요. 우리가 이거 제목을 아까 밥 먹으면서 얘기는 해보긴 했는데,
네. 빽빽 토론이라고 해야 될까요?
빽빽 토론.
<laughs>
오케이, 그럼 이렇게 하죠. 얘기가 이제 만약에 의견이 잘 모아지면 그러면 이제 빽빽 토론이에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아마 목소리의 톤이 높을 거니까 제가 빽빽 소리를 내는 쪽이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머리가 이제 보면 허여니까, 그리고 이제 이러다가 이제 잘 안 되면, 의견이 막 대립이 되면은 back-to-back match가 될 거예요.
네. 네.
네. 하여튼 이게 빽빽이 될지 back-to-back이 될지 한번 해보면서 앞으로 길을 좀 찾아가겠습니다.
네. 어쨌든 네.
그리고 이제 뭐 처음 시작이니까 하고 싶은 거는 많은데 제대로 될지는 모르겠고, 하여튼 여러분들 많이 봐주시고 피드백 주시면은 저희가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컨텐츠는 제 라팩터 채널하고 그리고 우리 청희 씨의 네, 요 두 채널에 공통으로 올라갑니다.
jasonryu.net 유튜브 채널.
요즘 유튜브에 이런 기능이 생겨서 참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자, 그러면 청희 씨 오늘 무슨 얘기를 첫 빠따로 해볼까요?
일단은 뭐 요즘 뭐 자동차 쪽에 뭐 실제로 자동차 갖고 운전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뭐 업계 쪽에서도 그렇고 자율주행, 뭐 저는 개인적으로 자율주행이라는 용어는 아직 좀 이르다라고 생각을 하고 뭐 주행 자동화라는 표현도 쓰기는 합니다만 어쨌든 네.
네. 아, 네. 네네. 아니면 능동주행 보조.
그런 말들도 있고 하지만 어쨌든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표현이 자율주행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 자율주행이 큰 화두가 되고 있죠.
네네. 네.
근데 자율주행도 자율주행이지만 그렇다면 지금까지 우리가 이제 경험해왔던 어떤 자동차를 움직이게 하는 그런 운전에 대해서 과연 자율주행이 발전을 하면은 이 운전이라는 거의 개념은 어떻게 바뀔 것이며 운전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뭐 지속이 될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은 뭐 어느 시점에서 뭐 중단이 될 것인가, 어쨌든 이런 운전의 관점에서 봤을 때 또 우리 미래, 네,
네. 야, 이거 내가 오늘 자신 있게 얘기하는데, 이거 지금 청희 씨가 하고 싶은 얘기 다 하잖아요.
네,
이거만 가지고서 한 네다섯 편 나올 것 같아.
그럴 수도 있죠.
네, 그래서 우리 청희 씨가 이제 보면 이게 문과와 이과의 소양을 다 가지고 있는데, 이 문과적인 소양이 더 강하거든요. 저는 이과적 소양이 좀 더 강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보면은 이거 자율주행이 이제 완성이 되는 시대에 운전이라는 단어의 정의, 그 행위의 정의가 어떻게 될 거냐까지도 가는 건데, 그거 너무 인문학적이잖아.
네.
<laughs>
좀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죠.
네, 그러니까 거기까지 우리가 얼만큼 갈지는 좀 이따가 해보면서 보도록 하고, 일단 우리 지금 자율주행이 어디까지 왔는지, 그리고 이제 저는 오늘 그 얘기하고 싶어요.
네, 네, 네,
지금 우리 바로 며칠 전에 자율주행 관련해 가지고서 이제 우리나라에 아주 그냥 대형 뉴스가 터졌잖아요.
네, 네. 그렇죠.
뭐였죠?
그 현대차 그룹의 이제 송창현 사장, 그 SDV 관련된 거를 책임지고 계시던 분이 바로 얼마 전에 사임을 하셨죠.
맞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현대차가 이제 열심히 개발을 남양연구소 바탕으로 해왔는데, 사실은 이제 새로 들어오신 분이죠. 그러면서 이제 우리는 이제 완전 소프트웨어의 비전 기반으로 간다. 그리고 이제 end to end로 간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판을 완전히 바꿨거든요. 그래 놓고 나서 결과물이 나오기 전에 빠이빠이 고생해라 이렇게 하고 가버렸어요.
네.
4천억 챙겨가지고. 그래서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분개하고 있는데, 어쩜 저렇게 책임자 자리에 있는 사람이 무책임할 수 있을까?
음.
하여튼 뭐 그거는 이제 뭐 감정적인 부분일 수도 있고 좀 속상한 얘기일 수도 있지만, 그거 말고 이렇게 해서 현대차의 자율주행 방향이 바뀌었는데 바꾼 사람이 없어졌어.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현대차는 어떻게 될까?
그런 부분도 좀 걱정스러운 부분이긴 하죠. 그러니까
게다가 이제 지금 우리나라에 공교롭게도 지금 그 FSD, 테슬라의 FSD, 그리고 이제 GM의 슈퍼크루즈, 이 두 가지가 공교롭게도 막 들어왔어요.
네. 네. Full self driving. 네, 네. 네.
그러니까 지금은 현대차가 그래도 이 ADAS 기능에서는 그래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시쳇말로 갑자기 오징어가 돼버렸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오징어 like situation을 어떻게 <laughs> 해결을 해야 되느냐 하고 있는데 none of my business 하고 나가버렸어.
음.
<laughs>
한편으로는 그러니까 그렇게 좀 약간 그 분노하시는 그런 건 또 이해가 가기는 합니다.
네.
저도 약간은 좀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기는 한데, 이거를 이제 그 현대차의 관점에서 봤을 때 분명히 뭔가 이제 약간 물러나야 되는, 그리고 뭐 어떤 방향성을 잡아주던 분이 나가셨기 때문에 새롭게 다시 방향을 잡아서 끌고 나갈 사람이 필요한 그런 좀 당황스러운 상황인 것도 맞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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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뭐 저도 약간 그렇게 생각하는 면이 있는데 어떤 현대차 내부에서의 어떤 그 전통적인 그 조직 문화 그런 부분하고 이제 외부에서 오신 분이 어떤 그 조직 문화적인 측면에서 좀 충돌이 좀 있었던 게 아닌가.
네. 아니, 그건 당연해요.
네네.
사실은 이제 그 IT 베이스를 바탕으로 한 사람들, 그리고 이제 굴뚝 산업인 자동차 쪽의 연구원으로 있었던 사람들, 이 사람들이 똑같은 한국말, 똑같은 영어를 해도 한국말 사이에서도 통역이 필요하고, 그래서 저 사람이 한 얘기가 그런 뜻이냐?
예. 네. 네. 그렇죠. 네.
이런 얘기를 다 다시 한번 곱씹어줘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었던 거는 맞아요.
네. 네.
그건 인정하는데 지금 이게 벌써 몇 년째냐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벌써 5년째예요.
흘러온 세월이 있는데.
네. 근데 5년째인데 제가 어저께인가 뉴스를 보고서 진짜 또 한 번 비분관계를 했는데,
네.
지금 42닷과 남양연구소 사이에 어떤 그 유기적인 통합에 부족함이 있었다.
네. 음.
야, 지금 그런 얘기하면 어떡해. <laughs>
그 있었던 거의 결과가 이렇게 된 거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런 거를 하라고 그 사람한테 그 top management의 자리를 준 건데, 그랬는데 나는 그게 지금 통합이 제대로 안 되어서 결과물을 내기가 어려웠기 때문에 아쉽지만 미안한데 나 갈게.
네. 음. 네.
이거 뭐야.
안 되겠습니다. <laughs>
아니, 그러면 사장이라면 다 딱지를 달지 말든가.
음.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그 지난 5년, 2000년에서 2020년에서 2025년 사이에 정말 다른 나라, 다른 브랜드들은 미친 듯이 발전을 했다는 거예요.
그렇죠.
특히 중국. 와, 중국은 제가 얼마 전에도 이제 BYD를 갔다 왔는데 얘네들은 일단 다 해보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는 야, 이거 했다가 문제 생기면 어떡할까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걔네들은 뭐 이게 잘 되면 과감한 거고 잘못되면 무모한 거일 수 있지만 보면 다 하고 있고 이미 진짜 막내 모델한테도 카메라가 12대가 달려 있어요.
네.
그 신의 눈, 그 신의 눈이라고 하는 거에 천신지한, 그거의 기본형이 딱 기본이에요.
네. 네.
진짜 우리로 치면은 모닝 조금 벗어난 차인데.
음.
그럼 우리 뭐 하고 있었냐고. 그러니까 시간이 우리끼리 그냥 그렇게 다져가고 합의하고 뭐 토론하고 이럴 수 있는 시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전 세계의 수많은 브랜드들 중에 지금 우리가 중국이 막 약진하고 있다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약진하는 거 옆에 놓고 우리는 그냥 뭐 하고 있었던 거야.
참 뭐 그런 기술도 어떻게 보면 이제 학습이라는 과정을 거쳐서 그 발전을 시켜 나가는 건데 데이터를 또 그만큼 쌓아야 되고 그걸 가지고 또 새로운 거를 반영을 하고 그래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그런 걸 쌓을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이 많이 잘 뒷받침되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걸 또 우리나라 관점에서 봤을 때는 뭐 우리나라는 좀 규제 같은 부분들도 있기도 하고 하지만은 어쨌든 뭐 개발 관련된 인력이라든가 자원이라든가 그런 걸 투입할 수 있는 부분들이 더 적었기 때문에 더 밀도 있게 그리고 더 집중적으로 그런 부분들을 좀 살렸어야 된 그런 건데 지금 이런 상황이 벌어졌으니까.
네네. 맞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실 뭐 우리나라가 AI 개발에는 아주 좋은 조건을 가진 몇 안 되는 나라다.
네,
우리 고유의 반도체가 있고 제조업 기반이 있고 그런 다음에 우리의 고유 포털이 있다.
네,
그러니까 포털이 데이터베이스 역할을 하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 거는 좋은데 그래서 뭐 했냐고.
네.
왜냐면 중국은 바이두가 우리나라 네이버 다음에서 하는 거에 비해서 얼마나 커요.
엄청나죠.
네, 게다가 사실 이번에 그 테슬라 FSD가 우리나라 들어올 수 있게 된 거, 그리고 갑자기 고도화된 거의 이유 중에 하나가 중국이고 우리나라 이제 한미 관세협정이거든요.
네,
중국이 작년도에 그 중국 시장에서 150만 대의 테슬라가 발생시키는 도로 주행 데이터, 그 데이터를 국외로 반출할 수 있는 걸 허가를 해줬어요.
네, 네,
그래서 그게 이제 미국에 있는 서버에 가가지고서 150만 대 어치의 데이터가 갑자기 늘어난 거예요.
네,
그렇게 되면서 이제 엄청나게 빠른 그 FSD의 발전이 이루어졌거든요. 그리고 우리나라도 이번에 FSD가 들어오게 된 이유가 미국산 차에 뭐 쿼타가 5만 대였던 게 없어졌다.
네,
그것뿐만이 아니고 원래 이제 한미 FTA에서 보면은 그 미국의 안전 인증서를 우리나라에서 인정해주는 그 등가성을 인정해주는 부분에 대해서도 그 5만 대 범위 안에 들어가는 거가 벗어났다 그래서 5만 대가 아니라 그래서 옛날에는 못 들어오는 이유가 5만 대 때문은 아니었을 것 같은데 미제가 5만 대가 안 들어왔으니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풀린 것 중에 하나가 이런 옛날에는 하드웨어 중심이었어요.
네, 네, 네,
인증서가. 근데 이번에는 소프트웨어도 거기에 준한다.
음, 네,
그리고 또 이제 아까 중국처럼 데이터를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데이터를 미국으로 반출하는 걸 허용을 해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는 우리는 완전히 비관세 장벽이 그 미제 자율주행차에 관한 한 다 열렸어요.
네. 그동안 이제 막아놓고 있던 것들이 열려버렸으니까,
그죠? 그런데 우리는 뭐 라이다를 쓸 거냐 비전을 쓸 거냐 사이에서 슬라럼만 하고 있다가 쟤네는 진짜 고속도로 직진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지금 사실은 이거 제가 좀 원래 좀 투더리 스머프 기질이 있는데 좀 어제 그제 뉴스를 보면서 참 와, 진짜 그랬던 게 그 얼마 전에 이제 기아 80주년 행사가 이제 그 송창현 사장이 그만둔다라는 얘기를 한 바로 직후에 그 정의선 회장이 공공적인 장소로 나오는 첫 번째 행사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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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래서 당연히 질문이 그거로 모였잖아.
네.
그런데 거기에서
<laughs>
정 회장님 그리고 장 부회장님이 공이 모셔널 이야기를 꺼낸 거야.
네. 네, 그렇죠.
그리고 또 그것과 맞물려서 42닷, 시쳇말로 이제는 끈 떨어진 매가 된 42닷이 우리 자율주행 잘해요 라면서
네. 영상을.
딱 유튜브에다가 영상을 올렸어요.
네.
근데 이게 사실은 정상 속도도 아니고 3배속 이래가지고 사실 살짝 뺑기가 있긴 한데 어쨌든 그런 걸 올렸어요. 나 이거 지금 뭐 하자는 거냐.
여러 가지로 좀 그냥 뭐 잘 모르는 분들이 보시기에도 좀 당황스럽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걸 어떻게 생각해요? 그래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laughs> 네.
혹시 현대차 주식 가진 거 있어요?
아, 저는 주식은 안 합니다. 예.
난 있는데.
제가 아는 주식은 저 오토카 최주식 국장님.
아이고.
예. 여태껏 해왔던 게 뭐 잘못된 게 있으면은 이제 원인을 찾아서 그런 일이 다시 생기지 않도록 해야죠.
네.
근데 이제는 뭐 말씀하신 대로 지난 5년 동안 해온 것들이 지금 방향성을 잃어버릴 상황이기 때문에 이건 빨리 방향을 잡는 게 중요하고 그다음에 속도를 더 높이고 그만큼 또 자원을 많이 투입을 하고 그렇게 해서 최대한 이렇게 빨리빨리 좀 따라잡고 나가야 되겠죠.
네. 네. 그죠. 근데 나는 정말 지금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 어쨌든지 간에 지금 현대차 R&D 조직에 커다란 문제가 생겼어요.
네.
그랬으면 이거를 어떻게 수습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떤 방향으로 갈지를 정말 잘 정해야 되거든요.
네.
그리고 정하기 전에는 함부로 힌트가 될 만한 말을 하면 안 돼요.
네.
왜냐하면 그 자체가 오해를 일으키니까.
그렇죠.
그런데 사실 모르겠어요. 회장님이 이제 앞으로는 그 end-to-end 대신에 modular 방식의 소프트웨어 개발을 이 라이다를 쓰는 그런 식으로 모셔널 방식으로 넘어가시기로 결정을 하신 건지, 아니면은 지금 우리는 이미 플레오스라는 얘기까지 다 하면서 이제 소프트웨어 기반 그리고 비전 기반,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제 완전히 end-to-end로, 그러니까 데이터가 들어오면은 액션이 바로 나가는, 그러니까 블랙박스로 되는 게 요즘 E2E라고 하거든요.
네.
End-to-end. 이거로 방식으로 송창현 사장이 얘기했던 방식으로 계속 유지를 하고 갈 건지, 이것에 대한 방향성에 대한 결정이 아직 없는데 모셔널 얘기를 꺼내니까 사실은 42닷은 이젠 그렇지 않아도 끈 떨어졌는데, 그리고 이제 남양 출신의 고인물 엔지니어들 입장에서는 하이 고소해라.
결정을. 네.
이제 씨 너희들 어떻게 하나 보자. 이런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그렇다 그러면 가만히 있으면 죽을 것 같으니까 우리도 이만큼 할 줄 알아요. 아직 발표하지 말래서 가만히 있었지 라고 하면서 영상을 올려버려. 이렇게 조율되지 않은 이런 메시지가 회사 안에서 중구난방으로 나가면, 이러면 투자자들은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홀드 내지는 뺍니다.
그래야, 그게 일반적이죠.
그럼요. 왜냐하면 이 투자자 입장에서, 경영자 입장에서 제일 좋은 거, 아니, 제일 나쁜 거는 방향을 모르는 거예요. 이게 좋을지 나쁠지, 좌로 갈지 우로 갈지 모르는 거예요. 알면은 거기에 맞춰서 하거든요. 근데 지금은 현대차의 R&D, 특히 이제 앞으로의 미래차 쪽, 자율주행 쪽은 어떻게 갈지 오리무중이 돼버렸거든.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그런 메시지를 내보내는 거는 사실은 이제 그런 투자자들의 외부의 눈에서도 문제가 되지만, 또 한 가지는 내부에 포스트 송창현은 누가 될까?
네. 네.
헤게모니는 어느 쪽에서 질까? 이런 거 할 때 갑자기 그 밑에 있었던 사람들이 일희일비하고 조직이 술렁술렁거리게 되는 거예요.
네. 그렇게 되죠.
그런 거를 지금 표현이 좀 격하지만 저질르신 겁니다. 현대차가 뭐 세계 3위의 글로벌 자동차 전문 기업이다. 그리고 그 중에서 레거시 기업 중에서는 가장 미래차로의 전환을 발빠르게 잘하고 있다 라는 이야기를 들었었던 기업인데, 이런 기업이 이런 위기를 맞았는데 거기에 대해서 메시지 통제가 제대로 되지 않는다. 이거는 뭐 제가 IT 기업 흉내내서 이 IR, 그 투자자 관련 행사를 잘 알아 이런 건 아니에요. 최소한 메시지 관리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런 부분에서는 저는 참 이번엔 실수하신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혼란이 지금 수면 위로 올라온 상황이고, 이런 것들이 좀 빨리 정리가 되지 않으면은 안 되는 좀 그런 상황인데, 저는 좀 이번에 좀 재밌게 봤던 게, 송창현 사장님 그만두시고 나서 현대차의 주가를 보고 그 또한 황당한 일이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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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서 뭐 그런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한편에서는 이건 공매도 세력이다.
아,
근데 그런 얘기도 나오는데, 진짜로 그러니까 주가 10%, 아니 10%?
모비스는 훨씬 더 뛰었지. 예.
예, 예. 그렇게 더 뛰는 게 이런 것들이 혼란이고 좀 뭔가 이제 해석하기 어려운 측면들이 분명히 있는데 주가는 뛴다. 이거는 좀 이상한 시그널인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이런 얘기한다고 애널리스트 여러분 저 미워하지 마세요. 근데 저는 사실은 이 투자자들한테 전달되는 뭐 뉴스들, 그 찌라시들 이런 것들이 보면 사실은 말의 성찬인 경우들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음,
그래서 사실은 저도 이제 송창현 사장 퇴임이 좀 악재로 작용을 할 거다라는 생각도 했지만, 동시에 그때 이제 정의선 회장의 지분 구조, 그리고 그런 다음에 뭐 모비스 중심의 지주회사 이제 편성, 이런 이제 지배구조의 재편과, 그리고 이제 이 뭐야 그 송창현 사장이 없어짐으로써 이제 로보틱스라든지 이런 쪽에 현재 다른 계열사들, 뭐 오토에버라든지, 그리고 뭐 이제 아까 우리 얘기했었던 모셔널, 그리고 이제 뭐 하여튼 그런 회사들, 트랜시스, 뭐 이런 회사들이 좀 더, 위아가 있구나, 현대위아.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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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회사들이 또 주식이 올랐어요.
네. 네.
거기에 이제 기술주 중에 대장주가 모비스였던 거고.
네, 모비스.
그래서 저는 이게 팩트, 실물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제 그런 식으로의 해석이 사실은 이번에 송창현 사장발 악재를 좀 덮어버리고 희석시킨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주식의 뭐 이 상승세를 계속 앞으로 끌고 나갈 수 있는 이 진짜 먹거리가 있는 건지 요거는 조금 지켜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하여튼 이 현대차 부분은 빨리 정리하는 거 좋은데, 그리고 그 대신에 정말 좋은 거는 메시지 통일이 될 때까지 정말 생각 잘 하셔서, 다행히도 지금 연말연시예요. 이럴 때는 일들 잘 안 하니까 요때 진짜 최고 수뇌부들은 모여가지고 정말 방향을 잘 정할 수 있는, 다행히 한 3, 4주의 시간이 주어졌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말 함부로 하지 마시고 정리 잘해서 방향을 내년도 초에 이제 뭐 어떤 그 경영 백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정책 문건을 제대로 만들어서 배포해 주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